안녕하세요, 아리입니다. 여러분, 메리 크리스마스! 즐거운 성탄절은 가족, 친구들과 함께 보내야죠. 오늘 저도 고독하게 혼자 디저트 만들기는 너무나 외로워서 친구를 불렀습니다. 헤이지니의 지니양입니다.
안녕하세요 친구들, 헤이지니의 지니입니다.
오늘 저희가 복불복 피자 챌린지에 이어서 두 번째 챌린지, Not My Arms 챌린지를 할 거예요.
오, 내 팔이 아니다?
음, 이 챌린지 방식은 여기 뒤에 곰피디와 냥냥피디님이 계신데요.
이게 뭐죠? 네?
저희가 팔을 이렇게 뒤로 접으면 짠!
접으면 이야!
팔이 생겼네요.
어?
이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저희의 팔이 되어주실 겁니다.
저의 팔 하시는 분은 너무 열심히 하는데요?
음.
<laughs>
네. 그럼 오늘도 아이디어 통통 쿠킹 시작!
슝!
오늘의 재료! 먼저 케이크 시트가 될 기본 제누아즈와 그리고 생크림도 준비를 했고 샌드에 딸기를 채워 넣으려고 딸기도 준비를 했어요.
오! 지니가 좋아하는 딸기다!
딸기리 제철인지 너무 맛있더라고요.
오! <laughs> 우와!
완전 맛있어요.
음!
우선 시트를 이렇게 돌림판 위에 올려줬고요. 샌드를 해야죠. 생크림을 집어 올려서 케이크 위에 자, 뱅글뱅글 뱅글뱅글 돌려서
자, 생크림 빨리 하세요. 진짜 잘한다.
자, 조금만 더 오른쪽으로 조금만 더 짜줄게요.
아, 이, 이 손으로 이 크림 만지면 안 되는데.
짜볼까요? 음, 음, 생크림 맛있네.
아, 안 돼. 난 아직 하지 못했어. 스패츌라?
스패츌라로 샌드한 크림을 평평하게 펴주면 돼요.
빨리 평평하게 해주세요. 열심히 열심히 돌리고 돌리고.
음, 어, 이제 충분해.
잘 안 되네.
딸기를 올려요, 딸기. 자, 딸기를,
딸기. 지니가 좋아하는 딸기를 올려볼게요, 친구들.
맛있는 딸기를 하나하나씩, 한 번에 말고 하나하나씩 예쁘게 올릴게요.
자, 한 개 한 개씩.
하나씩, 하나씩. 아유, 아유,
촥! 촥!
아우, 과감하시네요.
촥! 됐다!
하나, 아유, 저도 그냥 한꺼번에 넣어야겠어요. 음. 자, 이제 어, 시트를 올려줘야죠. 샌드한 시트를 이제, 시트가 부드러우니까 조심조심히 아기 다루듯이 조심히.
자, 이제 위에다가 조심조심히 아기 다루듯이 돌려보고.
네. 아유,
됐다! 아이, 저 다 했어요.
아, 시트가 좀
<laughs> 우리 나중에 바꿔먹기 하는 거 어때요? <laughs> 뭐야?
음, 생크림이 좀 먹고 싶었어요. 음. 자, 이제 어, 이제 아이싱을 다 해줘야겠죠?
아, 저는 안 먹으려고요.
그래서 아이싱을 이제 아까 남았던 생크림으로 다 짜가지고 스패츌라로 예쁘게 다듬어 줄게요. 아이싱을 <laughs>
<laughs> 어떻게 하는 거였지?
어, 아이싱을
음. <laughs> 아, 생각났다. 이렇게 하는 거였지.
네. 와, 위에다가 듬뿍 <laughs> 크림을 뿌리고,
<laughs> 이야!
네. 크림 뿌리고.
생크림 나와라!
아, 저는 그냥 오늘 손으로 해줄게요.
<laughs> 아, 그럼 또 저도 손으로 안 할 수 없죠.
네. 저희가 손을 깨끗이 씻었기 때문에, 그리고 저희가 먹을 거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쵸? 그쵸?
음, 일단 어, 그렇죠.
골고루 발라주고. 잘 안 되네. 왜 안 되지?
그리고
골고루 해야 되는데 왜 안 되지?
스패츌라, 아, 다시 스패츌라를 사용할.
<laughs> 어, 왜 안 되지? <laughs> 어, 다르게 해볼까? <laughs>
자,
우와! 이제 감을, 감을 찾았어요, 진이는.
저희 둘이 수염이 생겼네요. <laughs>
음, 언제부터 이렇게 수염이 생겼죠?
크리스마스 특집이라고 이제
음, 음, 그렇구나. 음, <laughs> 생각났어요. 다시 해야 된다는 걸.
음, 자, 열심히 옆면이랑 돌림판을 돌려가면서 스패츌라를 세워서 되게 잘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음. 우와!
오,
언니 잘한다!
우주, 우주선 모양, 우주선 모양 케이크를 만들어도 좋을 것 같아요.
오! 음, 제 거는 파도친 생크림 느낌이랄까요?
음. 아, 크림이 굉장히,
파도가 치고 있어요, 생크림이. 슝슝, 슝슝.
크림이 굉장히 예술이네요.
그죠?
음.
<laughs>
자, 우리가 제일 좋아하는 데코레이션 시간.
데코레이션 시간!
예, 다들, 다들 아시죠?
예!
데코레이션 시간. 자, 우리 데코레이션 시간을 이제 갖도록 하겠습니다.
신난다! 데코레이션 한다!
신난다, 신난다. <laughs> 자, 이렇게 아이싱이 마치고 데코레이션 할 건데요. 우리 지니도 데코레이션 좋아하시죠?
네! 그럼요! 너무너무 좋아하죠?
데코 재료는 예쁜 딸기, 음, 그리고 머랭 쿠키, 그리고 sprinkle, sprinkle, sprinkle은 제가 여러 가지로 모아뒀고요.
딸기. 응? 네?
그리고 크리스마스 색으로 생크림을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우와! 진이가 좋아하는 색깔이에요. 핑크핑크도 있네.
음, 장식을 꽂아서 루돌프도 있고 리스도 있는데요.
음흠.
이걸 꽂아서 마무리를 해줄 거예요.
음흠. 네, 좋습니다.
아, 저는 어,
슈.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와우!
이야,
우와, 색깔 너무 예쁘다. 두 가지 색으로.
그쵸? 너무 예쁘죠? 어, 저는 좀 크리스마스 선물 포장.
우와!
만들기는 아리.
오!
오, 예뻐.
언니 거 보니까 좀 뭔가 괜찮은 것 같아. 오!
자,
이 정도면 될 것 같죠?
음, 좋아요. 저도 이 정도에서 그만하고 sprinkle, sprinkle을 찹찹찹, 찹, 찹찹찹찹, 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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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
음. 네, sprinkle을 한번 찹찹찹.
우, 마법을 부리듯이 엣지 있게. 자,
우와, 너무 예쁘다.
Sprinkle.
Sprinkle.
그죠? 너무 예쁘죠?
많이 많이 뿌려야지.
음, 많이 뿌릴수록 예뻐요.
그죠? 네?
여기에 머랭 쿠키도 좀 올려볼까요?
그래볼까요?
하나씩 예쁘게.
음, 맛있어요.
자, 음, 음.
머랭 쿠키를 다 올렸더니 훨씬 더 예뻐진 것 같아요.
머랭 쿠키도 올리고 하나씩. 자, 이제 충분하네요. 이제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
음, 그죠?
근데 더 하고 싶어요. 다 올렸네요. 네, 다 올렸어요, 저는.
음,
예. <laughs> 딸기! 딸기를 올립시다. 맛있는 딸기를.
딸기, 내가 좋아하는 딸기는 많이 많이 올려야지.
어, 지니 거 하나 훔쳐.
그거 언니 내 거야. 언니 그거 내 거야. 내 딸기라고.
알았어요. 우리 내 딸기만 써야지. 자, 내 딸기.
음흠.
접시를 들어서 하나씩 예쁘게 꽂아보는 거죠.
먹어볼까? 아.
<laughs>
<laughs> 나도 먹고 싶다.
음,
아. 아.
음, 음,
음. 진짜 맛있다.
음.
자, 이제
<laughs> 뭘, 머리카락.
이 딸기 쓸 수 없을, 이 딸기 쓸 수가 없을 것 같네.
지니 뭐 하는 거예요? 하나씩, 어, 자, 하나씩 좀 정성 있게 올려볼게요.
슝.
지니 왕관 저기 트로피 같아요.
볼까요?
그, 뭐, 뭐.
그죠?
슝! 딸기, 딸기, 딸기.
음, 음,
역시 토핑은 많아야 슝슝슝슝. 좋죠?
음.
깨끗하게
자, 마지막이 남았어요.
골라볼까요?
저, 저는 루돌프를 먼저.
음.
어? 언니, 내 거야.
어, 그, 너, 높게 탐이 나네.
언니가 나 하라고 줬잖아.
손이 곱네. <laughs>
먼저 크리스마스 트리를 루돌프 꽂아주고 어? 루돌프를 색깔별로 슝! 금색 트리, 금색 트리도 슝! 자, 이것도 꽂아줘야지.
저 그리고 마지막 리스. 리스는 어, 제 머리에 꽂아도 예쁘고, 네, 그리고 케이크에 꽂아도 예쁘겠죠?
그죠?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어, 저는 리스를 장식으로 쓰겠습니다. 머리 장식.
어, 잘, 잘, 잘 어울려요.
음.
음.
짜잔!
짜잔!
크리스마스 케이크 완성!
완성! 박수!
와, 케이크가 이렇게 빨리 끝난 적은 처음이에요.
그죠?
진짜 비주얼이 어마어마합니다.
네.
지니 케이크는 어떤 걸 표현한 건가요?
지니의 케이크는 음 말이죠. 음, 아 생각이 났어요. 지니의 케이크는 모두 다 넣었습니다.
모두 다 다 넣은 케이크.
네.
제 케이크는 약간 머랭아?
네.
너 왜 왔니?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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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랭아?
우주 케, 우, 우주인들이 만든 케이크.
우와, 그렇구나.
음, 음, 우주인들이 만든 케이크.
음.
이제 시식을 해봐야죠. 우리가 만든 케이크를 서로 그럴까요?
그쵸? 우리 서로 먹여주는 거 어때요? 전 딸기 좋아해요. 언니, 전 딸기 좋아해요. 아, 딸기가 없네. 왜 딸기가 없지?
드세요! 드세요!
<laughs> 딸기를 얹어서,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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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맛있죠?
음!
어, 너무 잘, 이, 이, 이것도 맞아? <laughs> 드세요.
음! 음!
음, 어때요? 딸기랑 같이 먹으니까 맛있어요?
친구들, 이렇게 언니가 사랑이 넘쳐요. 그렇다면 사랑을 보답을 해야겠죠?
아, 저, 저 너무, 너무 큰 것 같네.
짠!
케이크 주먹밥인가요? 아, 잠깐만요. 잠깐만.
너무 맛있겠다. 아! 한 입 더. 아, 음, 이렇게 맛있는 걸. 음, 맛있다.
음, Good. 음, sprinkle이 톡톡 씹히니까 아주 맛있네요.
음.
아주 좋아요. 음.
언니 턱으로 먹는 것 같은데요? <laughs> 입으로 먹는 거 맞아요?
음. 어우, 너무 맛있다. 진현이 더, 더 먹을래요?
아, 아니요. 너무 배불러요, 이제.
딸기랑. 자, 아.
아이고, 배부르다.
딸기, 딸기.
아이고, 배부르다.
딸기만 드릴게요, 딸기.
딸기만?
음.
딸기만.
아. 아이고, <laughs> 또, 너무, 너무, 너무.
우리의 먹방은 끊이지 않을 거네. 여기서 예예예예, oh yeah. 언니랑 함께하는 만들기는 항상 재밌지. 너무 재밌네.
바쁜 와중에도 이렇게 시간을 내줘서 함께해준 우리 지니와 그리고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히 저희의 팔이 돼준 곰피디와 냥냥피디님께 한 번 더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요. 그리고 재밌게 시청해주신 우리 여러분들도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지니 어땠나요? 재밌었나요?
아, 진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나 Merry Merry 크리스마스하고, 아, 뭐라?
<laughs>
<laughs> 너무너무 메리 크리스마스하고 우리 친구들도 아리 언니랑 지니 언니가 만든 것처럼 맛있는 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해요.
음, 좋아요, 좋아요. 우리 여러분들도 즐거운 성탄절 보내시기 바랄게요.
Check it out.
자, 오늘 지니와 함께 만들어본 크리스마스 케이크 어떠셨나요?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꼭 부탁드리고요.
네?
아직 아리키친 헤이지니 구독 중이 아니시라면 구독도 꼭 부탁해요.
꾹, 꾹, 꾹!
그럼 여러분, 우리 다음 영상에 또 만나요.
안녕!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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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만일 내가 봤다면
봤다면 불 붙는다 했겠지. 가자! 가자, 가자!
예!